천구백십팔 년 미국의 존 브라운이 만든 중기관총 M E 브라우닝, 이 차 세계대전부터 지금까지 전장에서 백 년 넘게 살아남은 무기입니다. 지금도 최첨단 AI 전투 로봇에 이 총이 장착되고 있다는 사실. 우크라이나는 최근 AI 기반 무인지상 차량 UGV 부대를 공개했습니다. 로봇들이 자율주행하며 전장을 누비고 공격은 누가 하냐고요? 바로 M E 기관총이죠. 사월 공개된 티더블유 십이 점 칠 전투 로봇, 태블릿으로 원격 조종, 열화상 장비까지 탑재. 그 위에 올려진 건 최신 레이저가 아닌 백 년 된 엠이였습니다. 첫째, 지속성과 신뢰성. 둘째, 서방 무기 체계와 호환되는 탄약. 셋째, 우크라이나는 소련제 무기 재고가 거의 바닥이거든요. 심지어 AI 자동 포탑 스카이 센티넬도 드론 요격용 무기로 엠이를 채택했습니다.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고 자동 발사까지 모두 에이아이가 하고 발사는 엠이가 합니다. 이십일 세기의 로봇 전쟁, 그 무장의 중심에는 여전히 백 년 된 전설의 총이 있습니다.